몸에 좋다고 계란을 매일 드셨다면 이제 멈추세요. 계란에 대한 믿음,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0년간 계란을 끊은 82세 김영수 씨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고 면역력까지 약해졌습니다. 반대로 74세 박정자 씨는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 매일 5개씩 먹었고 6개월 만에 심근경색 위험군으로 분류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년간 노인 전문의로 근무하며 지금까지 10만 명 이상의 환자를 직접 진료해온 박성민입니다. 현재도 강남구 소재 종합병원에서 매일 60대 이상 환자분들을 진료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들, 콜레스테롤 때문에 무조건 피해야 한다, 혹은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어도 된다, 이런 극단적인 생각들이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60대 이상 분들이 계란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기존 질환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맞춤형 섭취법도 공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입니다. 게다가 영상 마지막에는 계란의 효과를 2배 이상 높여주는 황금 섭취 스케줄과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중간에 끄시면 정말 중요한 걸 놓치실 수 있습니다. 이 귀중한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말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제가 40년간 쌓아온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계란 하나에는 약 186mg이 콜레스테롤이 들어 있습니다. 이 수치만 보면 아, 정말 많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계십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식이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제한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은 전체의 25% 정도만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72세 김순례 씨 사례를 말씀드리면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이유로 10년간 계란을 완전히 끊고 계셨어요. 그런데 오히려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기력이 떨어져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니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영양불량 상태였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에 계란 한 개씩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3개월 후 다시 검사해 보니 콜레스테롤 수치는 거의 변화가 없었지만 근육량은 늘어나고 활력이 확연히 좋아지셨어요. 이것이 바로 식이 콜레스테롤의 진실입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계란 하나 정도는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서는 주의해야 할 경우도 있어요. 그 부분은 다음 섹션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만으로도 계란에 대한 인식이 조금 바뀌셨을 것 같은데 더 중요한 정보들이 남아있으니 계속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형 계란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메모해 두시는 것도 좋겠어요. 특별한 질병이 없으신 분들은 하루에 계란 1개, 주 6에서 7회 정도 드시는 것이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한 단백질을 공급받으면서도 다른 영양소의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혈압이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해요. 하루에 반 개, 즉 이틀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 특히 노른자 섭취는 주 3회 이하로 제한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68세 박철수 씨 같은 경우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계란을 아예 끊고 계셨어요. 하지만 흰자는 거의 순수한 단백질이라 혈압에 나쁘지 않다고 설명드리고 흰자 위주로 드시도록 권했습니다. 6개월 후 근육량도 늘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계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 3개 이내로 제한하시고 노른자 섭취에 특히 주의하셔야 해요. 당뇨 환자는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관리가 더욱 중요하거든요. 심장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드세요. 일반적으로는 노른자를 피하거나 최소화하시고 흰자 위주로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기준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라는 점이에요. 개인의 건강 상태, 복용하는 약물, 다른 질환 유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계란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단순히 단백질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계란에는 60세 이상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특별한 영양소들이 가득해요. 그 내용을 다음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다소 어려운 의학 용어가 나오는 경우 편안히 흘려 들으셔도 이해에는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놀라운 효능을 다 확인하신 후엔 계란을 더 안전하게 먹는 방법, 즉 계란 안심 3단계도 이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꼭 함께해 주세요. 계란은 60세 이상 시니어에게 왜 이렇게 중요한 식품일까요? 나이 들수록 더 중요해지는 근육 건강입니다. 60세 이상이 되면 체중 1kg당 1.2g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일반 성인보다 20% 더 많아요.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6g의 고품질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여기서 고품질이라는 말이 중요한데 계란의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 있습니다. 이를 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요. 50kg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이 60g인데 계란 2개만 먹어도 12g, 전체 필요량의 약 20%를 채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소화 흡수율이 97%로 거의 완벽해요. 치매 예방의 핵심인 뇌 건강입니다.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콜린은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콜린 섭취가 충분한 고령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렸다고 보고되었어요. 특히 기억력과 관련된 해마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황반변성 예방의 눈 건강입니다. 60세 이상에서 실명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황반변성입니다. 계란에는 이를 예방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계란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흡수율이 매우 높습니다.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에도 이런 성분이 있지만 계란과 함께 먹을 때 흡수율이 3배에서 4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진료한 75세 이영숙 씨는 황반변성 초기 진단을 받으셨는데 꾸준히 계란을 드시면서 다른 치료와 병행한 결과 1년 후 검사에서 진행이 현저히 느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계란이지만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을 모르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에게는 식중독이 더욱 위험할 수 있거든요. 다음 섹션에서는 계란 안심 3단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무리 계란이 몸에 좋아도 안전하게 조리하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는 면역력이 약해져서 식중독에 더욱 취약하거든요. 먼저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60세 이상에서는 날계란 섭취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날계란이 영양가가 더 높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이는 잘못된 정보예요. 계란에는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균은 젊은 사람에게는 단순한 설사 정도로 끝날 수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탈수, 패혈증까지 일으킬 수 있는 위험한 균입니다. 실제로 몇 년 전 응급실에 온 69세 환자분이 계시는데 건강에 좋다고 들어서 날계란을 매일 드셨다가 심한 식중독으로 입원하신 적이 있어요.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안전한 계란 섭취를 위한 계란 안심 3단계를 알려드릴게요. 1단계 신선한 계란 고르기입니다. 계란을 고를 땐 껍질에 금이 간 것은 피하시고 유통기한이 충분히 남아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또 구입 후엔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상온에 오래 두면 세균이 번식할 수 있기 때문이죠. 2단계 완전 익히기입니다. 계란은 반드시 흰자와 노른자가 모두 완전히 익을 때까지 조리하세요. 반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전한 섭취를 위해선 계란찜, 삶은 계란, 완전히 익힌 프라이처럼 충분히 익힌 요리를 권장드립니다. 3단계 조리 후 2시간 이내 섭취입니다. 조리한 계란은 2시간 이내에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상온에 오래 두면 식중독 위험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조리 전에 껍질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셔야 하고 사용한 조리 도구도 바로 세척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계란 안심 3단계 꼭 기억하세요. 반숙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도 파괴되지 않아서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는 젊은 사람에게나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60세 이상에서는 소화력보다는 안전성이 더 중요해요. 완전히 익힌 계란도 충분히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 파괴도 미미한 수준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완전히 익혀 드세요. 계란 어떻게 조리하면 가장 안전할까요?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대표적인 조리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삶은 계란은 끓는 물에 10에서 12분 정도 충분히 익혀주세요. 노른자까지 단단하게 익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계란찜은 수증기로 속까지 완전히 익을 때까지 찌는 게 중요합니다. 중간에 덜 익은 부분이 없도록 골고루 익혀주세요. 스크램블 에그는 팬에서 흰자와 노른자가 모두 완전히 굳을 때까지 볶아주셔야 합니다. 살짝 촉촉한 상태로 먹는 건 피해주세요. 계란 프라이는 한쪽 면만 익히는 건 위험해요. 앞뒤로 뒤집어서 양면 모두 완전히 익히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렇게 안전하게 조리해서 드시면 계란의 모든 영양소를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하지만 계란에도 부작용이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어떤 분들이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내용이니 계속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계란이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 해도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계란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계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섭취를 피해야 해요. 성인이 되어서 갑자기 알레르기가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계란을 먹은 후 두드러기, 호흡곤란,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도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계란은 고품질 단백질이지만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반드시 신장내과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정하세요. 간경화나 일부 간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할 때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의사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주의해야 할 식품 조합입니다. 햄, 베이컨과 함께 계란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포화지방 섭취량을 급격히 늘리는 조합이에요. 특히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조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계란과 함께 단 음료나 과도한 당류를 섭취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 혈당 상승을 가속화할 수 있거든요. 반대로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많아요. 시금치, 브로콜리, 토마토 등과 함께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 흡수가 더 좋아져요. 그리고 현미밥이나 통밀빵과 함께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집니다. 아보카도와 같은 좋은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가 향상되어 더욱 좋습니다. 개인별 주의사항입니다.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주의해야 합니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K가 많은 음식과 함께 계란을 드실 때 주의가 필요해요. 갑자기 식단을 바꾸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되 정기 검사를 받으세요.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도 주의해야 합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계란 조리법에 신경 쓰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과도하게 간을 한 계란보다는 부드럽게 찐 계란찜이나 삶은 계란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는 것이에요. 계란을 드신 후 소화 불량이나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주의사항을 고려해서 실제로는 어떻게 계란을 드시는 게 좋을까요? 다음 섹션에서는 구체적인 섭취 스케줄을 제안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가이드라인이니 꼭 참고하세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계란을 드시면 좋을지 황금 섭취 스케줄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는 건강한 60대 이상 분들을 위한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기억하실 건 딱 하나입니다. 하루에 한 개, 일주일에 6에서 7회까지입니다. 매일 아침 삶은 계란이든 계란찜이든 한 개씩만 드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월요일엔 삶은 계란, 화요일엔 계란찜, 수요일엔 또 삶은 계란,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하나씩 부담 없이 드시면 딱 좋아요. 복잡하게 생각 마시고요. 하루에 하나, 일주일에 7번까지 괜찮다. 이게 바로 계란의 황금 섭취 스케줄입니다. 계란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을까요? 계란은 아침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아주 분명해요. 첫째, 아침에 먹으면 하루에 쓸 에너지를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둘째, 계란은 포만감이 좋아서 불필요한 간식이나 과식을 막아줍니다. 셋째, 우리 몸은 아침 시간에 단백질을 가장 잘 활용하는 시간대입니다. 이럴 때 계란을 먹어주면 근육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계란은 아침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바로 건강을 위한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모든 가이드라인은 참고사항이에요. 여러분의 건강 상태, 복용하는 약물, 다른 질환 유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개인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계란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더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섹션에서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해 드릴게요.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계란은 혈압이나 혈당을 올리나요? 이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란 자체는 혈압이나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리지 않습니다. 계란의 나트륨 함량은 매우 낮아서 혈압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란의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조리할 때 소금을 많이 넣거나 베이컨이나 햄 같은 고나트륨 식품과 함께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요. 계란 한 개에 탄수화물은 1g도 안 됩니다. 따라서 혈당을 직접 올리지 않아요. 오히려 단백질이 풍부해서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당뇨 환자분들께 식후 혈당을 재보라고 하면 계란을 먹은 후에는 거의 변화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계란 껍데기 색이 갈색이면 더 좋은 건가요? 이것도 흔한 오해 중 하나예요. 계란 껍데기 색깔은 영양가와 전혀 관계없습니다. 갈색 계란이든 흰색 계란이든 영양 성분은 거의 동일해요. 껍데기 색깔은 닭의 품종에 따라 결정됩니다.
갈색 깃털을 가진 닭이 갈색 계란을, 흰색 깃털을 가진 닭이 흰색 계란을 낳아요. 그게 전부입니다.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는 갈색 계란을 낳는 닭이 보통 몸집이 더 커서 사료를 많이 먹기 때문이에요. 영양가 때문이 아니라 생산 비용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색깔이 아니라 신선도예요. 신선한 흰 계란이 오래된 갈색 계란보다 훨씬 좋습니다. 매일 같은 조리법으로 먹어도 될까요? 다양하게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삶은 계란, 계란찜, 스크램블을 번갈아 가며 드시면 질리지도 않고 영양소 흡수도 더 다양해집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완전히 익혀서 드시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들 외에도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 시간 계란의 올바른 섭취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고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계란의 콜레스테롤에 대한 과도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식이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제한적입니다. 둘째, 건강 상태에 따른 맞춤 섭취가 중요해요. 건강한 시니어는 하루 한 개씩 주 6에서 7회, 만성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세요. 셋째, 계란은 근육 건강, 뇌 건강, 눈 건강 등 60세 이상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의 보고입니다. 넷째, 안전한 조리가 가장 중요해요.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시고 날계란은 절대 금지입니다. 다섯째, 아침 시간대 섭취가 가장 효과적이고 개인의 상황에 맞는 섭취 스케줄을 만드세요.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요. 건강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오히려 잘못된 정보 때문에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계란처럼 좋은 식품을 콜레스테롤 때문에 무작정 피하시거나 반대로 아무 생각 없이 과도하게 섭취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중요한 건 적절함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가장 잘 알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참고하시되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시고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시면서 필요에 따라 조절해 나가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어떤 음식이든 홀로 건강을 책임질 수는 없다는 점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적절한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함께 이루어져야 해요. 건강한 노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하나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지식이 단순한 정보에 그치지 않고 실제 건강한 삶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정보 나눔의 시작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올바른 건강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60세 이상 시니어를 위한 건강 정보를 지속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족, 친구, 이웃 중에서도 계란 섭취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작은 나눔이 큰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